저희 십 분 뒤에 촬영 들어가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. 네? 주연 배우님이 사돈의 팔촌의 친구의 동생이 상을 당하셔서 촬영이 어려우시다고요? 아, 저희 십 분 뒤에 촬영인데 안 되는데. 네? 심적 고통이 심하시다고요? 아, 네, 감독님, 여기가 제가 찾은 로케이션입니다. 이 푸른 하늘이 정말 잘 담길 것 같아서요. 네? 침 튀기지 말라고요? 안 튀겼는데. 이거 비 아닌가요, 감독님? 네? 촬영 철수라고요? 제가 이거 찾으려고 얼마나 노력했는데. 후, 삼 박 사 일을 노숙하면서 찍은 내 작품 잘 담겼겠지? 이게 뭐야?